어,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은 어, 우리가 매일 드려야 할 상번제에 관한 규례인데요. 어, 아론과 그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죠. 어, 이 아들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제사들 외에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했는데요. 어, 번제와 소제, 전제를 한꺼번에 드리는 어, 제사입니다. 음, 아, 참고로 어, 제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번제는 어, 제물을 불에 태워서 그 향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고요. 어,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예배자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바쳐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소제는 음, 깨끗한 밀가루와 기름과 유향을 불에 태우고 떡을 구워서 놓고 드리는 제사인데요. 유일하게 피 없이 곡물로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어, 이것은 음, 성결한 삶을 하나님께 약속하는 표시인데요. 하나님을 향한 어, 희생적인 봉사와 거룩한 희생을 상징합니다. 또 전제로는 어, 빌립보서 이 장 십칠 절에도 나와 있듯이 어, 포도주나 독주를 하나님의 제단에 부어드리는 제사의 한 방법인데요. 이것은 단독으로 드려질 수가 없고요. 그리고 생명까지도 어, 내놓을 수 있는 거룩한 희생을 상징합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 말씀은 어, 성막과 제사장 제도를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어, 그 목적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여러 민족 중에서 이스라엘을 불러내서 거룩하게 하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어, 교제하고 어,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에도 나와 있습니다. 어, 번제를 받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번제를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시고 제사장들도 거룩하게 하셔서 제사장 직분을 여호와께 행하게 하고 하나님은 백성 중에 거하시게 되므로 친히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번제는 우리가 매일 드리는 예배를 상징하는 거고요. 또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은 예배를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드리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또 우리를 만나주셔서 우리의 세밀한 것을 다 만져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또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고요. 또 우리가 예수님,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또 우리를 향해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겠지요. 그리고 예배를 소중히 생각하고 예배를 정말 잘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사님이 말씀을 여기까지 마치고, 마치고 또 기도하고 영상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온 세계를 주관하시며 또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존귀하시고 시간의 주인이신 우리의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넘치는 그 사랑과 자기 희생과 헌신의 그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오늘 말씀을 듣고 예배를 잘 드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아침 저녁을 기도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결심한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을 보호하시고 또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